허이, 여러분! 오늘도 흥미진진한 불교 이야기 한번 달려볼까요? 오늘은 절에 가면 으레 맡게 되는 그 향긋한 냄새, 바로 향을 왜 피우는지에 대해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다들 준비됐죠? 자, 우리가 절이나 불당에 딱 들어서면 은은하게 퍼지는 향 냄새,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잖아요. 단순한 냄새 좋으라고 피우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여기에는 아주 깊고 심오한 뜻이 숨어 있답니다. 마치 비밀 요원처럼 말이죠. 일단 불교에서 향은 해탈향이라고도 불려요. 해탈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 깨달음을 얻어서 자유로워지는 거. 그러니까 향을 피우는 건 곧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간절한 염원을 담고 있는 거죠. 왠지 향 하나로 엄청 멋있어지는 느낌 안 드세요? 그리고 향은 자기를 희생해서 세상을 좋게 만드는 보살의 마음을 상징하기도 해요. 향이 활활 타오르면서 좋은 향기를 뿜어내고 나쁜 냄새를 없애주잖아요. 우리도 향처럼 나 자신을 조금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자는 의미인 거죠. 완전 감동적이지 않나요? 뿐만 아니라 향은 여러 요소가 하나로 융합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화합을 상징하기도 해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함께 살아가는 세상, 향처럼 조화롭게 어우러져 살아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마치 비빔밥처럼 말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향이 나쁜 기운을 없애주고 정신을 맑게 해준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절에서 향을 피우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고 번뇌를 싹 날려버리려고 했던 거죠. 지금으로 치면 아로마 테라피 같은 효과라고나 할까요? 또 향은 부처님께 바치는 여섯 가지 공양물 중 하나이기도 해요. 향, 등, 꽃, 과일, 차, 쌀 이렇게 여섯 가지인데 각각 해탈, 지혜, 수행, 깨달음, 법문, 기쁨을 상징한대요. 그러니까 향을 피우는 건 부처님께 우리의 정성을 보여드리는 아주 중요한 의식이기도 한 거죠. 마치 팬심을 표현하는 것처럼. 마지막으로 향은 불상이나 불화 같은 중요한 물건들을 보호하는 역할도 해요. 나쁜 기운이 스며들지 않도록 막아주고 벌레가 생기는 것도 막아주는 거죠. 향은 정말 팔방미인이네요. 침향 전문 한의학 박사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원장님은 베트남에서 침향, 침향 오일을 연구하고 귀국하셨는데요. 불교절에서 피우거나 제사나 명상에서 피우는 향도 연구하여 베트남산 자연산 침향나무로 만든 가루향 원뿔향과 장향을 소개 판매하고 계십니다. 인공향은 화학적 성분과 연기로 스님과 일반인에게 기관지에 자극을 주는 반면 자연향은 은은한 향기와 더불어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대웅전이나 불당에서 집안에서 자연향 사용을 꼭 하시고요. 구입은 쿠팡에서 안상원 침향을 검색하시거나 서울 청담인 한의원으로 전화 주문하세요. 침향 백팔염주, 침향 팔찌, 침향 펜던트, 백침향 오일도 구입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절에서 향을 피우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 절에 갈 때는 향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더욱 경건한 마음으로 기도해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